미국의 부자들이 한국에 방문하여 극찬하는 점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시스템 차이로 인해 한국에서만 가능한 부분들도 있으며, 미국에서도 있었으면 하는 서비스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용카드 할부 결제입니다. 미국이 신용카드의 본고장이라고 할수 있지만, 정작 할부 개념은 거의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구매 시 전체 금액을 몇 번에 나눠 낼수 있는지 물어보며, 할부 결제가 일반적이지만, 미국에서는 기본 결제 방식이 일시불이고 별도의 옵션 없이 매달 최소 결제 금액만 납부하면서 높은 리볼빙 이자를 내야 하는 방식입니다. 한국의 신용카드 발급이 쉽고 결제 방식이 다양하다는 점에 미국 부자들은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떼인 돈을 받아주는 서비스입니다. 미국에서는 추심 서비스라는 개념이 거의 없고 소송을 통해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소액이라도 채무를 받아주는 다양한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으며 광고도 쉽게 볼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법적으로 타인의 재산을 추적하거나 이를 강제로 회수하는 일이 제한적이어서 한국의 이러한 시스템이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떼인 돈을 받는 일이 쉽지는 않지만 그 자체로도 미국인들에게는 독특하게 느껴집니다. 세 번째는 대리운전 서비스입니다. 한국에는 저렴하고 안전한 대리운전 서비스가 잘 갖춰져 있어 음주 후에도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반면 미국에서는 대리운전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술을 마시지 않은 지인이 운전을 대신해주거나 음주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은 법적으로 음주운전에 엄격하지만 넓은 지리적 특성상 특히 지방에서는 음주운전이 일상적인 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한국의 대리운전 시스템은 특히 편리함과 저렴한 비용으로 미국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상으로 미국 부자들이 한국에서 감탄한 세 가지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양국 간 문화와 시스템의 차이로 인해 이러한 서비스들이 더욱 인상적으로 다가온 듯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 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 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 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하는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 를 쏟아부어 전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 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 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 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이 번호로 참여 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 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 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 봐라 좋은 조언도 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실 분들 어느 시간대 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